주로 형사사건을 담당하다가 최근에 이제 세무대리 업무도 하고 있고 민사, 형사, 이혼 모든 분야를 하고 있습니다.
대한변협의 형사 전문, 이혼 전문 변호사로 등록되어 있고요. 세무 기장 대리 업무도 함께 하고 있는 변호사입니다.
IT, 스타트업 관련 자문 업무, 소송 업무를 하고 있고요. 그와 부대된 세무 업무도 하고 있습니다.
세무 업무를 주로 하고 있는데요. 상속이나 증여 이런 업무도 많이 하고 있고, 기업 법무나 기업 소송, 그리고 M&A 관련 업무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laughs> 제가 한 살 어린데요.
아니. 아니, 그거는 정확해요. 제가 학교를 좀 늦게 들어갔기 때문에 선배님은 맞으시고, 네, 제가 군대를 하길 바라는 <laughs>
7978. 밥 한번 사고.
반갑습니다. 늦었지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의뢰인분들을 수시로 이제 만나 뵀었는데 처음부터 뭐 세금과 관련된 질문을 받은 건 아니었어요. 근데 그 소송이 끝나고 난 다음에 그때 금전적인 교환이 있을 때 세금은 어떻게 처리하냐 이런 문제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셨고, 또 소송 이후에 세금 문제를 깊이 고민해 봐야겠다는 생각에 이 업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변호사 자격증과 세무사 자격증 두 개가 있는데요. 세무사 자격증을 먼저 취득해서 세무사 업무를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그전에는 회계법인에서 조금 근무하기도 했고요. 세무나 회계나 경영 쪽에서 오랫동안 근무를 하다가 변호사가 되고 보니까 조세 쪽이나 기업 법무 그리고 M&A 이쪽을 맡게 된 거죠. 세무사 쪽은 아무래도 단순 반복적인 업무 이런 게 있는 거에 비해서 변호사 쪽 일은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내가 길을 만들어 가야 될 일이 많다고나 할까? 이런 쪽에서 좀 매력을 좀 많이 느끼게 됐어요.
제가 처음부터 세무 업무를 관리를 해줬다면 법적인 리스크가 조금은 더 잘 관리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고민에서 하게 됐습니다.
부동산, 상속, 스타트업의 스톡옵션, 신주 발행 이런 좀 다양한 업무를 하다 보니까 필연적으로 수반되는 게 이제 세금과 관련된 일이어서 관심을 가지게 되고 다루게 되었습니다.
법원 검찰청 앞에는 법률사무소가 주로 있습니다. 세무서도 이제 관공서기 때문에 좀 떨어져 있는데 그 세무서 앞에 세무사 사무실이 많이 있었어요. 뭐 일반 국민들 입장에서는 세무 업무는 세무서 앞에 있는 세무사들이 하는 거고 법률적인 업무만 변호사들이 하는 게 아닌가.
세무라는 게 결국 이제 어떤 세법과 관련된 내용을 다루는 거고, 변호사는 이제 모든 이제 법의 전문가이기 때문에 세무사는 좀 마이크로하게 일을 하는 거고, 변호사는 세법 및 이제 관련 모든 법령을 다 고려한 매크로하게 일을 하는 그런 전문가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추구하는 거는 종합적인 법률 서비스를 모두 제공하겠다라는 겁니다. 저희 사무실에서는 등기 업무도 함께 하고 있는데요. 법무사나 변호사를 따로 찾지 않아도 되는 수월함이 있고, 법률 자문이나 분쟁이 발생했을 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점 때문에 저희 의뢰인들이 굉장히 만족하고 계십니다.
변호사는 꼼꼼히 따져 묻고 문제 제기하는 능력도 뛰어나다고 할 수 있겠죠. 교육과정상 항상 논쟁을 하고 싸워서 이기는 법을 교육받은 사람들이에요. 나를 위해서 꼼꼼히 법을 해석해주고 앞에 나서서 열심히 싸워서 이겨줄 만한 대리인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등기나 뭐 또 세무 관련한 어떤 분쟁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제 뭐 소송이나 심판 이런 게 필요한데, 변호사들은 이제 세법을 포함한 모든 법을 다 다루고 소송 및 심판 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으신 거죠.
변호사들도 자유롭게 이 업무를 할 수 있고 프로그램도 개발이 됐기 때문에 영역 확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부동산 관련한 세금 같은 거를 상담할 때 이거를 조회하기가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인터넷이나 뭐 이런 걸 통해서. 저는 원래 공학이 백그라운드인데 백그라운드를 이용해서 주택의 어떤 시가표준액이나 취득세나 이런 거를 좀 편하게 원스톱으로 조회할 수 있는 웹 프로그래밍을 제가 직접 하나하나 <laughs> 한 줄 한 줄 제가 이제 코딩을 해가지고 의뢰인들한테 상담을 하거나 다른 변호사님들도 업무를 하실 때 편히 조회하시게끔 만드는 뭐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뭐 realtyprice.net이라고요. 원래 이런 시가표준액이라는 거는 국토교통부에서 realtyprice.kr인데 국토교통부에서 만든 시스템은 많이 불편합니다. 이제 이런 걸로 조회를 하려면. 그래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직접.
저는 굉장히 특이한 사건을 자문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중소기업 가업승계라는 제도를 통해 가지고 자녀분에게 증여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증여세를 절감하는 것을 좀 자문을 구하셨어요. 저도 처음 접해보는 일이었는데 공부해 가면서 증여세를 절감하고 기업 가치평가라는 것도 회계사님하고 함께 같이 해보고 그야말로 종합적인 법률 서비스를 제공을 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변호사가 장부 작성 대행 업무하는 거를 원천적으로 금지를 시키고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기장 업무라는 건데, 세무 업무의 출발점이기도 하지만 세무 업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헌법재판소가 분명히 변호사건, 공인회계사건, 세무사건 자유롭게 경쟁을 하고 시장의 평가를 받아라 라고 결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인 기장 대리 업무나 성실신고 확인 업무 이런 것은 이제 못하게 하고,
변호사의 장부 작성 대행 업무를 막는 법을 지금 계류시키고 있다는 건, 이 법이 만약에 통과가 되면 변호사는 아예 원천적으로 세무시장에 들어올 수 없게 되는 그런 불합리한 결과가 초래되는 거죠.
일반 국민들이 변호사, 회계사, 세무사 중에서 선택해서 세무 관련 업무를 맡기고 이런 자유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심각하게 제한이 되는 거죠.
법인 내에서 할 수 있는 세무대리 업무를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그 법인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인데도 이제 못한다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문제 삼을 수 있다고 보고요. 전반적으로 기초적인 업무부터 시작해서 궁극적으로는 송무까지 잘 해결될 수 있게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추후에 이제 그 소송이나 세무 조정과 불복은 변호사가 할 수 있다, 이렇게 바뀐다는 거잖아요. 조금 더 난이도가 높고 어려운 부분은 할 수 있으면서 기본적인 업무를 제한한다는 거는 논리적으로 좀 모순이지 않나 싶기도 하고, 기존의 세무 자격을 가지고 있는 변호사도 업무를 못하게 한다라고 했을 때 지금까지 이제 계속 해왔던 변호사님들과 거기를 믿고 맡겼던 의뢰인들 분들은 실질적으로 조금 걱정이 많으신 상황입니다. 네.
저희 <laughs>
예. <laughs> 직역 이기주의나 밥그릇 싸움으로 이제 이렇게 매도되는 상황이 참 안타까운데요.
국민들 입장에서는 선택지가 많은 게 좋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세무사든 변호사든 잘 처리할 수 있는 사람을 선택해서 믿고 맡기실 수 있는 거고요.
돈을 얼마나 벌고 시장이 얼마나 축소되거나 넓어지고 이런 문제를 떠나서 대한민국 전체의 세법 이론과 세법 실무가 어떻게 하면 더 나아가고 더 진전되느냐, 이런 문제를 지금 다루는 게 이 법 개정 이슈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잘 지켰어요? 잘 못한 것 같아, 이 변호사님.
아니 근데 내용이 없어 나는. <laughs>
촬영하는 느낌이 들어서 조금 어리둥절하긴 한데,
뭐 어떻게 보면 평소 생활과는 다른 일탈? <laughs> 세무 관련 이슈를 진솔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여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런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 게 저로서는 굉장히 보람이 있습니다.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씀을 긴 시간 동안 많이 해드리진 못했는데 시간 관계상 이 정도만 하더라도 뭐 조금이나마 좀 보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사실 변호사와 다른 직역에 있는 전문가들 간에 다툼이 있다라는 이야기들을 언론을 통해서만 들으면서 좀 답답했던 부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오늘 이런 자리를 통해서 변호사님들의 입장을 조금이나마 풀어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요. 국민들의 기회를 좀 더 넓히는 그런 방향으로 일이 진행돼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거의 뭐 육아하느라 뭐 주말 정신없이 보내고 있습니다. 행복합니다. <laughs>
프로그래밍을 하면서 좀 스트레스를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차분히 쉴 수 있는? <laughs>
책을 많이 읽으시는.
만화를 좋아합니다. <laughs> 다양한 웹툰들을 미리 보기를 통해서 결제하고 보고요.
육아가 변호사 일보다 훨씬 더 힘듭니다.